네, 이 토닝 같은 경우에는 IPL처럼 다양한 파장대의 그런 빛이 나오게 되는데요. 보통 IPL보다는 그래도 좀 멜라닌 색소에 더 흡수가 많이 되는 500에서 800 나노미터 정도의 파장이 나오고 있고요. 기존의 IPL 같은 경우에는 한 1000분의 1 정도의 그런 파의 길이였다고 말씀을 드린다면은 이토닝 같은 경우에는 한 100만 분의 1 정도로 아주 짧은 파의 길이가 여러 개 합쳐지면서 파가 나오고 있어서 피부 표면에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그런 표피세포라든지 멜라닌 색소에 아주 큰 자극은 주지 않으면서 효과적으로 우리가 제거하고자 하는 그런 색소들을 제거하는 데 많이 이용되고 있는 레이저고요. 그래서 표피성 그런 기미라든지 표피에 있는 잡티의 치료에 주로 많이 사용되고 있고, PDT라고 해서 광역동 치료를 여드름에 많이 하는데, 특수한 약을 바른 이후에 30분에서 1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이 이토닝을 이용했을 경우에 피지 분비를 줄일 수 있는 그런 효과적인 그런 장비가 되어서 PDT에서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토닝은 IPL과 거의 비슷한 정도의 그런 통증인데요. 마취연고를 바르고 직접 시술하실 때는 IPL 정도로 약간 따끔따끔한 정도는 느끼실 수 있지만 큰 통증은 없으십니다. 네, 효과를 보려면 보통 이 토닝 같은 경우에는 다른 레이저 토닝과 마찬가지로 일주일 간격으로 치료를 하는 게 좋고요. 그래서 한 5번 정도 이상 치료를 하시면은 어느 정도 효과가 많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레이저 토닝을 같이 쓴다든지 아니면 트리플 물광젯이라는 그런 장비를 같이 써서 치료하시면은 그런 표피에 있는 색소 치료에 좀 더 효과적으로 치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 토닝은 다른 레이저 토닝과 마찬가지로 얼굴에 딱지가 생긴다든지 물집이 생기고 그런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일상생활을 다 똑같이 하셔도 되고요. 화장이라든지 세안도 바로 그날부터 바로 가능하십니다.